자, 그래서 이제 닷지하고 번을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요. 한번 봐보실게요. 일단 옷 있죠. 옷 있는 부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저희가 그 색깔 칠해놓은 게 어떻게 되냐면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단색 톤이죠. 단색 톤이다 보면은 얘가 입체감이 좀 안 나와 보이기 때문에 얘를 색상 변화를 조금 주게 되면은 좀 입체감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색상 변화를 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색깔을 틀리게 하던가 아니면은 명도 있죠. 명도. 명도를 밝게 하냐 어둡게 하냐에 따라서 얘가 조금 뭐랄까 입체적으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명도를 조금 변화를 줘서 얘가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게끔 해주는 거예요. 번하고 닷지를 이용해서. 자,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은 옷 있죠. 옷이라고 돼 있는 이 레이어 선택하시고 레이어 선택하세요. 예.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은 자, 이렇게 이제 레이어에 있는 이미지가 나와 보이는 형태 있죠. 이거를 썸네일 이미지라고 하는데 이 썸네일 이미지 있잖아요. 얘를 컨트롤 키 누르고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마우스를 왼쪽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얘가 해당 영역만큼만 select가 되게 돼요. 포토샵에서 이제 자주 쓰는 방법 중에 이제 하나거든요. 그래서 왜 해당 영역만큼만 select를 하냐면요. 다른 곳으로 삐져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요. 지저분하지 않게. 그래서 이 해당 영역만큼 select를 만들어 놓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를 하냐면은 번하고 닷지를 이용을 하는 거죠. 먼저 사람마다의 스타일이 다 달라요. 어두운 영역을 잡아주는 사람도 있고요. 밝은 영역부터 잡아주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 어두운 영역부터 한번 잡아줘 보죠. 자, 어디냐면은 이제 여기 툴바 있는 데서 자, 이 세 개의 점 있잖아요. 이거를 선택을 하시고 우리 저번에 이 번 썼죠. Burn tool. Burn tool을 선택을 해주세요. 자, 이게 귀찮으면 이렇게 하시면 돼. 닷지하고 번 많이 쓰죠. 그러면은 번 선택해갖고 여기다 넣어버리세요. 어떻게 되냐면은 번을 선택을 한 다음에 Edit Toolbar 누른 다음에 이제 이런 창이 뜰 거예요. 자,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Edit Toolbar라고 제일 위에 있죠. 걔 누르시면은 소스들이 여러 개 나오거든요. 지금 이게 툴바에 있는 거고요.
얘가 이제 toolbar 바깥에 있는 애들이에요. 보시면 toolbar가 있고 extra tool 있죠? 그러니까 toolbar에 현재 존재하는 거, toolbar에서 현재 보이지 않는 게 extra tool이에요. 그래서 그냥 안 되겠다, 얘 많이 쓰니까 얘 좀 묶어놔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밑에 내리면 dodge tool하고 burn tool 있죠. 자, 얘를 선택을 시켜요. 이렇게 선택을 시킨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드래그 해버려요. 이쪽에다가. 그러면 여기 생기게 돼요. 이 순서대로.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done을 누르게 되면 여기 들어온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burn tool 있죠. Burn tool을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옷이 이렇게 있잖아요. Burn tool을 선택을 해서 이제 바로 그리시지 말고 모든 게 다 설정이잖아요. 자, 설정을 맞추는 거예요. 뭐냐면 exposure라고 되어 있는 건 밝기거든요. 밝기를 한 50% 정도 만들고요. 그리고 지금 이 면을 봐보세요. 얘가 밝은 면이에요? 어두운 면이에요? 아니면 중간 면이에요? 보셨을 때? 중간 면이에요. 맞아요. 중간 면이에요. midtone 선택하세요. 자, midtone 선택한 다음에 이제 얘를 이렇게 싹 그려주시면 어떻게 돼요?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게 이제 얘를 그려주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자, 그래서 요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얘를 대괄호 왼쪽 눌러가면서 모양 있죠. 브러쉬 크기를 살짝 줄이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머리카락이 있으니까 머리카락 그림자라고 생각한다고 하면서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떻게 했어요? 여기 있는 만큼만 이 burn tool로 명도로 얘를 이렇게 그려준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옷에 대한 material, 옷에 대한 재질 있죠. 재질을 약간 표현하기 위해서 이 burn tool을 이용해 갖고 어둡게 해줬죠. 여기를. 네, 잘했어요. 자, 이제 어두운 면이 나오면 약간 입체적으로 보이려고 하면요, 어두운 면이 나오면 이제 또 뭐냐면 밝은 면이 나와줘야 돼요. 그럴 때 이제 쓰는 게 얘예요. Dodge tool 있죠. Dodge tool을 선택을 하시고요. 자, 얘 역시도 이제 똑같은데 dodge tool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거 선택하시고 레인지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거를 지금 얘도 하이라이트예요, midtone이에요? Midtone이죠? 자, midtone 선택하고 또 exposure 아까 50 줬죠. 똑같이 한 50 정도 줘보세요.
50 정도 줘보시고 만약에 얘가 체크돼 있다고 하면 얘 체크 해제예요. Protect Tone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게 체크돼 있으면 체크 해제하세요. 혹시나 돼 있으면. 자, 얘를 체크를 하면 얘가 제대로 잘 적용이 안 돼요. 뭐냐면 protect란 말 자체는 보호잖아요. 해당 그 면에서 가지고 있는 톤을 보호한다는 의미거든요. Protect Tones는. 그래서 이게 체크가 돼 있으면 체크를 해제해줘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그려보세요. 어떻게 돼요? 밝은 면이 생기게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렇게 채색을 하시게 될 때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밝은 면하고 어두운 면, 중간 면을 찾아주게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지금 옷 있는데 보시면은 제일 어두운 면 있죠? 그 다음에 중간 색감 있죠? 그리고 제일 밝은 데 있죠? 이렇게 3단계로 해주면요, 얘가 조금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고 있는 웹툰 있죠? 다 이 원리로 채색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웹툰하고 약간 다른 건 뭐냐면 웹툰에서는 펜마우스 있죠? 펜마우스로 저작업을 하겠죠. 근데 저희는 지금 어떻게 해요? 마우스로 하잖아. 그러니까는 약간 좀 디테일한 면을 표현을 못하긴 하겠지만 기본적인 원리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를 다 칠했잖아요. 그러면은